안녕하세요. 미니스탁맨입니다. 2022년 2월 9일 금융문맹이었던 저는 이제는 미국 주식을 매수하며 10년을 향해 나아갑니다. 라는 주제로 미니스탁 매수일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날 미장은 위와 같았습니다. 강하게 반등을 좀 주는 그런 날이었죠. 괜찮았습니다. 지수 최고점 대비 다우 마이너스 3.6%, 나스닥 마이너스 11.6%, S&P 500 마이너스 5.7%인 상황입니다. 뉴욕 마감 기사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미 국채금리 장중 2% 육박에도 상승했다. 나스닥 1.28% 올랐다. 이날은 분명하게 반등을 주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장 초반에 10년물 국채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약간 좀 시장이 불안했지만 기업 실적 발표들이 나머지 이제 나오고 있는데 그것들이 좋게 나와주면서 전체적인 시장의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특징주로는 할리 데이비슨 그 모터사이클 주식이죠. 오토바이 판매가 크게 늘어서 실적 발표 이후에 15%나 급등했고요. 펠로톤, 많이들 잘 아시는 펠로톤은 매출 가이던스가 하향된 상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원 2,800명을 감원하겠다라는 계획에 오히려 주가는 그동안 하락분을 일부 만회하는 25%를 올라갔습니다. 폭등을 했죠. 기사에 따르면 또한 전문가들은 1월 물가지수 CPI 발표될 때까지 시장은 좀 방향성에 대해서 위냐 아래냐 눈치 보는 그런 장세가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오늘도 룰대로 매수하였습니다. 총 평가에 5,500만원 되어가고 있고요. 꾸준하게 변함없이 매수를 해나가겠습니다. 금일 주문 내역은 포드 10만원, 애플 3만원, 알파벳 5만원, 메타 5만원, 블록 5만원, 유니티 2만원, VOO 5만원, 총 35만원 매수했습니다. 참 이렇게 살펴보니까 메타버스 전사들 성적표가 심각해요. 특히나 메타, 블록 둘 다 30%대의 하락을 맞고 있습니다. 블록 더 심하죠. 메타도 빅테크 플랫폼인데 30% 넘게 지금 슬픕니다. 그리고 유니티 역시 모아오기 시작했는데 확 떨어져서 많이 내려갔고요. 마음이 좀 아프네요. 어쨌든 꾸준하게 변함없이 그래도 매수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저 울면서라도 모아갈 뿐이죠. 오늘은 저희 와이프 계좌 내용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부부가 얼마나 그동안 금융문맹이었는지를 여실하게 보여주는 그런 대목이다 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보면서 좀 스스로 좀 마음이 아픕니다. 어쨌든 한번 보시죠.
무는 뭔지 모르겠어요. 무배당 뭐 이런 것 같은데 어쨌든 수호천사 뉴 하이클래스 저축보험에 대한 내용이다. 동양생명 거다. 계약은 12년 4월에 했고 납입을 3년에서 2015년 3월까지 납입을 했고 매달 100만원씩 냈고 그래서 3년 동안 100만원이라 총 납입 보험료는 3,600만원이 들어갔다. 그러니까 2015년 3월 기준으로 3,600을 들고 있었던 거죠. 3,600만원을 넣어놓고 10년 후에 만기가 된다. 그래서 만기 되는 보장 금액이 4천 얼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2015년 3월 이후로 3,600만 원을 쓰지 않고 그냥 가만히 냅뒀어요. 가만히 10년 동안 냅둔 게 지금 이제 곧 다음 달에 만기가 된다라는 내용이고, 이걸 저희가 뭐 까먹고 있진 않았는데 늘 생각은 하지만 그냥 냅뒀어요. 예. 와이프가 좀 더 어릴 때 힘들게 모아왔던 그런 적금 같은 건데 이거를 깨서 뭔가를 하기가 좀 그래서 상징성으로 그냥 냅뒀어요. 네, 냅뒀는데 그 결과를 한번 보시죠. 보수적으로 그냥 봐도 납입 만기였던 2015년 3월 총 3,600만 원을 10년 동안 전혀 안 건드리고 그냥 냅둔 건데 만기 금액이 4천 얼마니까 10년간 수익이 정확히 443만 6,720원, 총 12.4%의 수익률이니까 1년으로 따져보면 약 1.24%씩 먹은 셈입니다. 아, 쉽지 않죠. 예, 예금 수준이죠. 네, 10년 동안 안 건드리고 뚝심 있게 그냥 내버려 두었다는 그 인내는 정말 인정, 킹정, 린정, 뭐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인정이죠. 15년 3월부터 3,600만 원을 이 보험에 안 주고 우리가 잘 아는 기업에 주었다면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한번 볼까요? 지금 현재 박살이 나고 있는 메타만 한번 봅시다. 2015년 3월에 대략 80불이었고 지금이 232.26불입니다. 약 2.9배. 그래서 3,600만 원에 2.9배를 해보면 1억 440만 원. 네. 1억이 넘네요. 예, 마음이 아프네요. 최고 1등 항공모함 애플에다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그때도 애플은 애플이었으니까요. 2015년 3월에 31.48불인데 지금 175불이 넘어갑니다. 대략 5.56배, 3,600만 원에 곱해보면 2억, 억이 넘어서 2억이 됐네요. 예, 아, 쉽지 않습니다. 그럼 가치주의 대명사 코카콜라에 한번 볼까요?
2015년 3월에 40불이었습니다. 지금은 61불 올랐네요. 배당도 그동안 계속 줬겠죠. 코카콜라 같은 긴 회사의 업력을 봤을 때 15년, 10년간의 기록은 사실 뭐 전체를 봤을 때는 미미하다. 형님이죠. 15년 3월 대략 40불이었으니까 61.1불 현재, 그러니까 1.5배. 3,600만원에 1.5배를 곱하면 5,400만원. 저축보험 4천만원이었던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많이들 그럼 좋아하시는 테슬라에 한번 비교해 볼까요? 벌써부터 걱정이 좀 됩니다. 2015년 3월에 이때 참 사서 가만히 냅뒀을 수가 있나요? 쉽지 않겠죠. 계속 쳐다봤을 거고 아마 요 등락쯤에 왔더라도 아마 다 손절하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어쨌든 38.78불인데 지금 934.32불입니다. 약 24배입니다. ten bagger ten bagger 하시는데 ten bagger에 2배가 넘는군요. 아, 마음이 많이 아파옵니다. 3,600만원 24배 하면 8억 6,400. 아, 뭐 이 정도면 저희 뭐 지금 사는 집보다 더 큰 집으로 이사를 하고 차도 바꿨을 것 같습니다. 종목 선택은 좀 복불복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지수로 한번 볼까요? 대표 지수 버핏 형님도 좋아하시는 S&P 500로 보면 2015년에 2053 정도였는데 지금 4586이니까 약 2배가 넘는 2.23배입니다. 지수 추종 스파이나 부에 투자를 했다면 3,600만원 2.23배에서 8천만원이 넘네요. 아, 좀 원금을 빼고도, 예, 원금을 포함하고도 2배 이상이 됐습니다. 역시 뭐 시장에 투자하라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뭐 역성장한 종목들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런 고찰을 통해서 다음에 세 가지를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최소 지수를 담으면 10년의 시간 이후 어느 정도는 반드시 먹는다. 예적금에 비할 바가 절대로 아니다. 두 번째, 테슬라와 같은 종목이 또 나오기는 쉽지 않겠지만 현재 중소형 기술주 중에 10년 후에 상당한 수익, 이른바 텐배거가 나올 수도 있으니 변동성이 심해도 꾸준히 모아가야 된다. 이런 종목 하나만 만나도 나머지 포트 내 종목들을 모두 실패를 상쇄하는 오히려 더 나은 상황이 되겠죠. 세 번째, 일희일비할 것 없이 꾸준하게 투자하면 10년간의 시간이 많은 것을 해결을 해준다라는 것입니다. 팩트입니다. 이건 사실 팩트여서 반박 불가 데이터죠. 3,600만 원을 제가 저희 부부가 아내가 2015년 3월에 들고 있었고 지금 이제 10년이 되었다. 그동안 S&P 지수는 5천만 원 이상 벌어다 주었을 거고 박살나는 메타도 7천 이상 최소, 대장주 애플은 1.7억, 코카콜라도 배당을 주면서도 최소 1,500만 원, 테슬라였다면 8.2억을 저희 부부한테 주었을 겁니다. 원금을 빼고도요. 예.
믿으십니까? 꾸준하게 모아가면 소기의 성과 반드시 거둘 수 있을 겁니다. 지금의 일희일비 필요가 없습니다. 계속 걸어가면 꾸준히 뚜벅뚜벅 나아가다 보면 10년 후에 제 나이가 지금 올해 40, 10년 후 50일 때 저희 아들 18살이니까 고2 때 훨씬 나은 상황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하면서 걸어가는 거죠. 한 발 한 발 앞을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갑자기 기분이 좀 좋아지네요. 10년, 나이를 10년 후 먹어서 그 정도 되면 좀 나아지면 괜찮습니다. 그 정도도 충분합니다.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성공투자 기원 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